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위메이드 위믹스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코인 구조대입니다. 2022년 12월 23일 오늘의 믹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코인 과세가 2년 유예되었죠. 정말 다행입니다. 코인 거래소 입장에서도 코인 과세가 내년부터 시작되면 그들의 중개 수수료가 뚝 떨어지기 때문에 코인 거래소들이 먼저 나서서 과세를 2년 유예해야 된다, 뭐 이런 주장을 했죠. 그리고 코인 투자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대로 된 투자자 보호, 안전장치가 없으면서 과세 먼저 한다는 그 부분에 대해서 도통 이해하지 못했죠. 그리고 실제로 여야가 합의해서 코인 과세도 금투세와 마찬가지로 2년이 유예됐다는 겁니다. 2025년부터 코인이 과세 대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2025년 전까지 코인판이 좀 더 제도권으로 급격하게 가까워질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뭐 그에 따라 어떤 식으로 투자자 보호가 이루어질지 잘 지켜봐야 될 부분이고요. 위믹스 파이에 아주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정보가 올라왔습니다. 바로 국내 4대 거래소에서 나의 위믹스를 어떻게 빼내는가, 그에 대한 설명이 위믹스 파이에 현재 등록이 되었고요. 지닥 거래소로 보내는 방법이나 개인 지갑으로 출금하는 방법, 100만원 이상은 이렇게 출금하고 100만원 미만은 저렇게 출금하세요 라고 세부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상황에 알맞게 개인 지갑으로 출금을 하시던가 지닥 거래소로 출금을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위메이드가 지닥 거래소로 출금이라는 항목을 만들면서까지 지닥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 모양새죠. 그리고 이렇게 단순히 말로만 힘을 실어주는 게 아니라 쥐닥에서의 위믹스 마케팅을 위하여 총 100만 위믹스 코인을 마케팅비로 활용할 예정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 100만 개의 위믹스는 위믹스 유통 계획에 따라 12월 활동 재원에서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국내 4대 원화마켓에서 상장 폐지된 위믹스가 지닥 거래소를 기반으로 국내 투자자들을 유입시킬 그럴 계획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현재 뭐 위믹스 코인을 거래하는 분들이라면 지닥 거래소를 활용하는 그 방안을 고려해 보시면 좋겠고, 아직까지 지닥이 어떤 접근성적인 측면에서나 서비스적인 측면에서 좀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어플리케이션도 없고 수수료도 많이 나가고 C2C 코인이기 때문에 접근성이 매우 떨어지죠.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현재 개선을 꾀하고 있거든요. 지닥 거래소도. 위믹스 홀더들이 차후에 지닥 거래소를 주로 활용하게 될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지닥 거래소에는 위믹스 migration이 안 되어 있죠. 그러나 차후에는 위믹스 코인도 거래 지원 예정이라고 하거든요. 위믹스 클래식뿐만 아니라 위믹스 코인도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가 바로 지닥이 될 예정이구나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나오는 기사들을 보면은 위메이드가, 위믹스가 오늘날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선 게임의 흥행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뭐 이거는 위믹스 홀더뿐만 아니라 위메이드 주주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부분입니다. 장현국 대표의 말에 의하면 미르M 글로벌이 12월 초에 출시될 예정이었는데 그게 현재 뭐 미뤄진 상황이죠. 일단 12월 초는 물 건너갔고 향후에 언제 출시될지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알 방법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앱스토어를 보게 되면 미르M의 출시 일자는 내년 1월 31일로 기재가 되어 있고 애니팡의 출시 일자는 내년 2월 10일을 말하고 있거든요. 앱스토어를 보았을 때 우리 예상보다 미르M의 출시나 애니팡의 출시가 지연될 수 있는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 위메이드 IR실에 전화를 했거든요. 그리고 IR실에서 답변을 받았는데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앱스토어가 말하는 날짜는 정확한 날짜가 아니다. 우리가 앱스토어에서 사전 예약 등을 실시할 때 앱스토어 측이 임의로 출시를 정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앱스토어에 등록되어 있는 미르M의 출시 일자와 애니팡의 출시 일자는 위메이드가 따로 확정한 날짜가 아니며 임의로 지정된 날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짜 1월 31일, 2월 10일에 나오는 것 아니냐라는 그 걱정은 접어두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미르M의 출시 일자가 어떻게 되느냐라고 IR실에 다시금 제가 질문을 던졌거든요. 그리고 IR실 관계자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현재 미르M의 CBT가 종료되었고 그에 따라 폴리싱 과정에 있다. 그리고 폴리싱이란 것은 출시를 앞두고 막바지 정돈 작업을 하는 것, 그것을 폴리싱이라고 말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폴리싱이 완료되는 대로 미르M 글로벌이 출시될 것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르M의 출시는 여전히 12월을 목표로 하고 있고 폴리싱에 소요되는 기간에 따라 어느 정도 변동 가능성도 있다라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12월 출시를 위해서 박차를 가하고 있지만 폴리싱이 지연되면은 내년을 넘어갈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폴리싱이 일찍 끝나면 올해 출시가 가능하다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애니팡도 마찬가지입니다. 애니팡은 아직까지 CBT를 진행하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CBT가 돼야지 오픈이 되는 것 아니냐라고 IR실에 제가 질문을 던졌는데 IRC 관계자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CBT를 안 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애니팡 출시에 대한 것들은 아직까지 좀 대중이 없는 상황이고 추후 기사나 위메이드 측의 발언을 통해서 출시 일자를 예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애니팡을 지금 관리하고 있는 게임 개발사는 위메이드 플레이죠. 그래서 위메이드 관계자분은 정확한 답변은 현재 위메이드에서 어렵고 위메이드 플레이 IR실에 전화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위메이드 플레이 IR실에 전화를 해보니까 전화 통화가 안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다 디테일한 정보를 오늘 영상으로는 가져오지 못했고요. 다음에 위메이드 플레이와의 소통을 통해서 혹시나 전달 사항이 추가적으로 나온다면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애니팡의 홍보대사인 임영웅 씨 관련한 홍보 영상이 등장했는데 여기 댓글 반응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임영웅 씨를 응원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국민 가수라는 느낌이 물씬 났단 말이죠. 다양한 연령대층이 진입장벽 없이 즐길 수 있는 애니팡의 특성과 임영웅 씨가 너무나 잘 맞는다라는 느낌이 들었고, 차후에 국내 P2E 부분 허용 등 P2E의 긍정적인 이야기가 나왔을 때 애니팡 P2E가 한국에 출시된다면 임영웅씨 팬덤을 기반으로 굉장히 많은 유저를 들어올 수 있겠다라는 가능성을 엿볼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에서의 애니팡의 성과도 우리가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클레바의 새로운 풀이 등장했습니다. 코코넛 스왑 풀과 연동을 통해 두 개의 신규 레버리지 투자 풀이 추가되었고요. 그리고 코코넛 스왑 같은 경우에는 효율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swap할 수 있는 DeFi 프로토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crypto winter로 인해 DeFi 시장의 침체가 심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국내외 불문 프로젝트들이 굉장히 힘겨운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그리고 클레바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이 클레바는 그래도 다른 프로토콜에 비해서 나은 강점이 하나 있거든요. 바로 위메이드가 개발한 프로젝트라는 겁니다. 전반적인 DeFi 시장 침체에 따라 클레바도 침체를 겪고 있긴 하지만 차후에 위메이드표 다른 DeFi 서비스가 등장했을 때 클레바가 국면의 전환을 보여낼 가능성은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이죠. 즉, 다른 DeFi 프로토콜에 비해서 위메이드가 개발한 프로토콜이 바로 클레바이기 때문에 재기의 가능성은 충분히 차고 넘친다는 겁니다. 스타트업이 개발한 DeFi에 비해서 훨씬 더 자금적인 측면에서나 개발 측면에서 우위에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클레바 이후에 다른 DeFi 프로토콜이 등장했을 때 어떻게 클레바와 연동될지도 지켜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인 구조대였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